부산일보 기사고요. 동남권 대순환철도 완성, 완성되면 부울경 한 시간대 생활권 이라는 기사가 그 구월 십오일 오늘자죠 나왔는데 이거 좀 보셔야 됩니다. 부울경, 제가 그 저번 주에 그 뭐야 노포에서 노포, 양산, 울산 올라가는 그 트램이 어, 시, 뭐야 저, 저, 시범사업, 선도사업, 선도, 선도, 선도사업으로 해서 빠른 진행이 예상된다고 기사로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부산, 울산, 경남, 경남이면 주로 창원이 되겠죠. 부산, 울산, 경남을 하나의 메가시티로 엮으려는, 엮어서 개발하려는 이러한 지금 시도들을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가? 지방 소멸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죠, 그죠? 지금 모든 인구들이 수도권으로 수도권으로 몰려가고 있어요. 전체 오천만 조금 넘는 인구 중에서 서울, 경기, 인천 인구가 이천육백만이에요. 그죠? 지금 서울, 그러니까 전구, 전, 전체 인구의 절반 이상이 지금 수도권에 다 집중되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방은 점점 점점 인구가 감소하고 나오는 이야기가 결국은 지방은 소멸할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들이거든요. 자, 그래 되면은 그거는 국가적인 그 문제가 되는 것들이거든요. 그 지방, 지방도 활성화되고 지방도 인구가 늘어나고 해야 되는데, 이 뭐 인구가 자꾸 서울로 모여드니까는 자꾸 이러한 저 주택 문제는 더 더 더 심각해지는 것이고, 지방은 점점점 궁핍해지는 것이고, 왜? 사람이 없으니까, 소득이 안 나오니까 점점점 가난해지, 가난해지는 것이 지방은. 그 수도권과 지방의 그러한 격차들이 점점 커지면 커질수록 점점점 서울로 몰려들어가겠, 몰려들어가겠죠. 그럼 더 부작용 커지는 것들이죠. 그래서 부울경 메가시티를 건설을 하겠다. 자, 현재 부산, 경남, 울, 어, 부산, 경남, 울산의 인구는 약 팔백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부산 인구가 한 삼백사십만 정도, 조금 안 되지만 부산 삼백사십만, 경남이 한 삼백삼십만, 삼백사십만, 그리고 울산이 한 백십만 정도 해서 합치면은 팔백만 정도 인구가 됩니다. 약간 안 되지만. 그런데 요걸 갖다가 하나의 권역으로, 광역 권역으로 묶어서 어, 젊은이가 모여드는 일천만 명 인구의 메가시티를 만들겠다 하는 것이 지금 부울경 메가시티의 구상입니다. 그렇게 해서 지방 소멸화를 해소를 할 수 있는 국가적 정책이, 정책이 진행되고 있는 것들이고요. 그 근간이 되는 게 바로 이 철도교통 개선을 통한 인프라 구축입니다.
자, 보시면은 부울경 메가시티 조성의 핵심은 한 시간대 생활권 형성을 위한 동남권 대순환철도 건설로 압축된다. 자, 지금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울산권이고 여기가 부산권이고 여기는 또 진주, 진, 진주권이죠, 그죠? 진주권인데 여기서 창원, 부산, 울산 요렇게 연결할 수 있는 요 라인들 갖다가 지금 만들겠다. 어, 하나로 하나의 그 경제 공동체, 생활 공동체, 문화 공동체를 형성하겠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저도 이게 뭐 어떤 형성, 형, 형상으로 될지 잘 모르겠는데 서울을 생각하면은 좀 답이 나오실 것 같아요. 자, 서울과 경기는 하나의 어, 메가시티, 광역권으로 묶여있는 사실상 하나의 생활권이라 봐도 무방하죠. 직장은 서울에 있는데 집은 뭐 수원에 있으면서 어, 열차를 타고 출퇴근을 하는 이런 형태들. 서울에는 그 집값 비싸고 하니, 비싸고 뭐 들어가기 힘드니까 집값 비싼 수원에서 뭐 출퇴근을 하는 형태들. 뭐 아니면 저 강북에서 저기 뭐 일산이나 뭐 파주에서 강북 쪽으로, 광화문 쪽으로 출퇴근하는 하나의 어, 생활 권역으로 묶여 있는 형태들이죠. 자, 그렇다면은 예를 들어서 울산에 내가 직장이 있어요, 그죠? 울산에 예를 들어서 뭐 현대자동차에 다니, 다니다 칩시다. 현대자동차에 제가 직장이 있는데 우리 집은 해운대에 있어요. 이게 이제는 가능하다는 거죠. 해운대에서 동해 삼부선을 타고 울산 태화강역까지 가서 거기서 셔틀로 타고 출근할 수 있다는 것들이죠. 그리고 이런 형태의 광역 도시권을 만들어내겠다, 이런 형태가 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평균 소득이 높은 조선, 자동차, 정유산업 중심의 일자리가 많은 울산, 그리고 기계와 부품 소재 중심의 제조업 일자리가 많은 창원, 그리고 서비스업과 해운 중심의 부산, 여기가 하나의 경제, 생활, 문화 공동체가 되는 것이다. 이런 것들입니다. 하, 이렇게 되면 참 좋겠는데, 뭐 그래서 또 우리 부동산을 공부하시는 분들은 또 기회를 잘 찾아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울산에 현대자동차 다니고 있어. 내가 이제 부장 좀 돼서 연봉이 억대야. 억대야. 그런데 그럼 굳이 울산에 이제 집을 살 필요가 없어. 부산에서 출퇴근이 돼. 어, 그럼 부산에서 그냥 모아놓은 돈도 좀 있고, 그리고 내 연봉도 억대야. 그러면, 어, 난 그러면은 해운대 집을 살래. 해운대 집 사서 해운대에서 동해남부선 타고 울산까지 출퇴근 가능하니까 그런 식으로 생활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수요는 또 어디로 몰릴 것인지도 좀 생각을 해 보셔야 됩니다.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 이 정도 하고, 자, 그래서 이어지는 기사입니다. 광역교통망 혁신해 영남권 중심도시 울산시 미래비전을 제시했다고 하는데, 요거는 앞에서 나온 기사에서 이어지는 기사인데요. 음, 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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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때문에 가지고 왔습니다. 동남권 메가시티의 핵심 동력 광역교통망 확충 되어 있는데요. 자, 지금 부전에서 출발해서 일광을 해서 울산까지 올라가는 요게 지금 동해남부선이죠, 그죠? 동해남부선 요렇게 구성이 되겠죠. 그리고 저 저번 저번 주에 말씀드렸던 그 부산, 양산, 울산 광역철도 요렇게 구성되는 거 있고, 그리고 지금 요 태화강역에서 울산역까지는 지금 여기는 울산은 지금 저 뭐야 트램 트램이 지금 신설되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또 요 그 이게 이제 순환철도입니다. 동남권 순환광역철도 요게 이천이십구 년까지 지금 완공되는 걸로 되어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정확하게 그때까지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계획이 되어 있고 진행할 겁니다. 자, 요렇게 지금 전체 바운더리를 만들어서, 예? 울산에, 창원에 사는 사람이, 창원에 사는 사람이 울산까지 출근을 하고 해운대에서 저녁에 저녁 식사를 하고 다시 창원으로 퇴근하는 게 가능한, 가능한 이러한 광역 구도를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 멋지죠? 이래 되면은, 이래만 된다면은 멋지죠. 그래서 요, 이 표를 보려고 가져온 거예요. 이 기사는.